이번 주는 한 해를 마무리하면서 암호화폐보다는 우리네들 살아가는 이야기를 다뤄볼까 합니다. 필자는 지난 25일 크리스마스에 태백여행을 다녀왔습니다. 함백산 눈꽃도 절경이었고 매봉산 바람의 언덕에서 바라보는 경치는 그야말로 외국의 어느 유명한 관광명소 부럽지 않게 아름다웠습니다. 태백에는 백두대간의 핵심인 태백산이 있고 낙동강의 발원지인 황지 연못도 있으며 한강의 발원지인 검룡소까지 위치하고 있는 의미가 깊은 곳이기도 합니다. 특히 석탄박물관을 방문하여 둘러보니 무연탄의 채굴 과정을 전체적으로 알 수 있었습니다. 한때는 광산의 숫자가 600여 개가 넘었었고 광부의 숫자만 4만 6천여 명이 넘을 정도로 대한민국 경제를 지탱하는 원동력인 시절도 있었습니다만 현재는 약 3개 정도의 광산과 1000여 명 정도의 광부들이 활동하고 계시다고 합니다. 3층에는 사진전이 개최되고 있었습니다. 우리네 아버님들이 가족들을 먹여 살리기 위해 매일 탄가루를 온몸에 뒤집어 쓴 채로 일하시는 모습과 목숨을 담보로 매일매일 생사를 넘나들며 노동을 해오셨던 모습을 보면서 중장비 기사이셨던 작고하신 필자의 아버님이 오버랩되기도 했습니다. 현 시대의 노동을 통한 직접적인 채굴 활동도 있겠지만 세월이 흐르고 블록체인 기술이 탄생하면서 그래픽카드를 활용한 눈에 보이지 않는 디지털 채굴이 진행되고 있는 현실과 비교할 때 참으로 격세지감이 느껴지기도 하였습니다. 강원도에 위치한 태백은 서울역에서 자동차로 247km가 걸리는 꽤 먼 지역인데 이제는 사람들이 많이 빠져나가 활력은 다소 부족한 일반적인 시골 마을 같은 느낌이었습니다. 다만 한 가지 필자의 눈을 끄는 사례가 있어 공유해 보고자 합니다. 태백역 2층에 위치한 젊은 역무원 분과 석탄박물관 안내사의 추천을 받아 필자는 태백 닭갈비로 향하였습니다. 태백의 유명한 음식이 무엇이냐고 질문했을 때 두 분 모두 물닭갈비라고 대답을 해주셨기 때문에 언제 태백에 다시 올 수 있을까 싶어 맛을 보기 위해 식당으로 향했습니다. 사실 평범해 보이는 닭갈비의 육수가 가득한 널쩍한 쟁반 형태의 용기에 담겨 나왔는데 매우 특이한 점이 한 가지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냉이가 2인분 주문 기준으로 두 주먹 정도 세로로 높게 올려져 나왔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당면이 들어있지 않고 양배추와 떡볶이가 담겨져 있는, 심지어 강원도 음식답게 설탕은 거의 들어가 있지 않은 그런 맛을 내주는 스타일이었습니다. 필자가 평소 냉이를 좋아해서 그런 것도 있겠습니다만 이 채소가 들어감으로 인해서 맛이 매우 깔끔했고 맑으면서 칼칼하고 매운맛을 내주는 것이 다소 기름진 일반적 닭볶음탕과는 확연한 차이를 내주었던 점이 매우 인상적이었습니다. 아쉬운 점은 냉이가 11월에서 3월까지만 제공된다고 합니다.
필자는 기업에서 근무했을 때부터 면밀하게 관찰하는 습관을 가지고 있었던 바 테이블 수를 세어봤는데 16개 테이블 모두 만석이었습니다. 간신히 한자리 남아서 착석을 하였는데 2시 조금 넘어 입실해서 3시경에 나올 때도 계속 손님들이 밀려들어와 대기 인원만 10명 정도 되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이는 코로나 이후 상황에서 매우 오랜만에 보는 광경이었으며 사실 이 식당을 제외한 읍내의 나머지 식당들은 손님들이 거의 없었습니다. 1인분에 8,000원이라는 점이 매력적이기도 했겠지만 이 점만으로 이 식당의 손님이 끊이질 않는 이유를 설명하기에는 불충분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울러 사실 냉이가 들어간다는 사실 외에는 엄청나게 맛이 있거나 양념이 특별하다거나 한 점도 없었습니다. 제가 맛칼럼니스트도 아니거니와 일반인 관점에서 분석을 해보자면 냉이를 듬뿍 넣어주고 태백에서는 시그니처 같은 매장으로 자리를 잡게 된 점, 그리고 소박한 매장 분위기가 한몫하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그리고 또 다시 태백에 여행을 온다면 다시 이 식당을 올 것인가? 라는 질문에 예라고 답할 수 있었던 점은 그냥 나쁘지 않고 저렴한 가격에 태백에서만 맛볼 수 있는 음식이기 때문에 라고도 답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물론 다른 식당에서도 냉이를 넣어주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아마도 이 식당이 냉이를 넣고 만든 최초의 매장이거나 아니면 첫 번째는 아니었더라도 마치 최초의 매장처럼 자리를 잡아왔기 때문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오늘 이야기를 마치면서 이 글을 읽으시는 여러분들에게 다소 도전적인 화두를 던지고 싶은 점이 한 가지 있습니다. 그 질문은 바로 나는 탁월한가? 내가 하는 업에서 직장인 또는 사업을 하는 사람으로서 탁월한가입니다. 우리는 현실적으로 특히 코로나 팬데믹 시대에 먹고 살기가 더 어렵고 팍팍해졌다고들 말합니다. 그렇지만 반대로 2년이 넘는 세월을 거치면서 부를 더 많이 축적한 사람들도 많이 있고 저도 많이 보았습니다. 다만 그분들은 타인의 어려운 상황들을 고려해서 말을 하지 않고 있을 뿐입니다. 저는 이러한 점을 강조하고 싶은데 성공할 사람들은 무엇을 해도 성공할 확률이 높다 라는 사실입니다. 이것을 반대로 해석하여도 성립이 됩니다. 즉, 사람의 됨됨이나 사고방식, 행동 등을 살펴보면 미래가 어떻게 펼쳐질지 매우 잘 보인다는 사실입니다. 다만 안타까운 사실은 본인은 그걸 잘 모른다는 점입니다. 나의 현재는 내가 살아온 결과물이고 나의 미래는 내가 어떻게 현재까지 살아왔고 살아오는 동안 어떻게 미래를 잘 준비하면서 살아가는지에 달려있다고 생각합니다. 너무나도 당연한 이야기라고 하시면 할 말 없습니다만 필자는 평소에 이런 말을 자주 합니다. 내가 만약 하나님이라면, 그래서 하늘에서 내려다보고 있다면 중립적인 관점에서 보았을 때 과연 나를 남보다 잘되게 할 만큼 열심히 잘 살고 있을까?
여기에 대한 답을 명쾌하게 할 수 있다면 성공할 확률이 높은 사람일 겁니다. 21년 현재 41회차에 해당하는 글을 읽어주셔서 감사드리고 22년에는 보다 좋은 칼럼으로 만나뵐 것을 약속드리면서 이번 주 칼럼을 마칩니다. 연말 잘 마무리하시고 행복한 새해 맞으시길 바랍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